자, 그러면은 오늘의 공략 종목 여기서부터 더 집중하셔야겠죠. 자, 오늘 들고 온 종목은 뭐냐? 오늘은 이제 CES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대중적인 종목으로 들고 와봤습니다. 두산 로보틱스죠. 두산로보틱스 사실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현대, 뭐 아니면 SK, 그 다음에 뭐 두산, LG도 그렇고 두산도 있고 뭐 이런 대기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 잘 없을 거라 생각드는데 요 종목 지금 매수를 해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29일 공략주로 들고 왔고요. 자, CES 2026 최고 혁신상 2관왕에 달성한 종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해외에서도 굉장히 관심도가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플러스로 북미 유럽 시장의 솔루션 기반 수주 확대. 요거는 이 지금 신규로 만들어낸 스캔앤고라고 요게 이제 신규 로봇이거든요. 근데 고저고 요 로봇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기존에 가지고 있던 솔루션을 제공해서 진행했던 부분들인데 이 수주가 확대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실적이 늘어나고 있다. 26년도부터 실적이 어떻게 된다? 수주잔고 실적의 반영 본격화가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고점이냐 아니냐? 그러니까 요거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내년 실적 반영된대. 그러면은 2월 달까지 들고 와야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종목의 상황으로 지켜봐야 된다. 지금 시장의 상황은 1월 달까지, 종목의 상황은 2월 달까지. 그러면은 우리가 목표가 잡는데도 쉽겠죠. 자, 그러면은 차트 보면서 바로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매수가 79,200원, 이렇게 79,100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딱 종목 제가 좋아하는 자리 와 있습니다. 그죠? 딱 잡았을 때 우리가 수익을 좀 크게 볼 수 있는 자리, 단기적으로. 그렇게 해서 9만 원대로 일단 1차적으로 잡고요. 그리고 이 9만 원대를 돌파하거나 부근까지 올라갔을 때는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 M밴드 통해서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꼭 M밴드 참여하셔가지고 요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 가져가셔서 아까 보셨죠? 로보스타라든지 이런 부분들 전부 다 M밴드에서 여러분들께 소통하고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셔가지고 매매를 많이 해보시고 그리고 수익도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전하는 말씀 듣고 바로 다음 히든주에 대한 부분들 말씀을 드릴게요.
네, 매수만 잘해도 수익 낼 수 있는 게 우리 강기성 파트너님의 종목이죠. 시장 상황 그리고 종목 상황까지 고려해서 종목 선별해주고 계신데요. 한미반도체 지난주에 가져와 주셨는데 4거래일 만에 벌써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파트너님과 함께 종목 같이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공략주로는 CES 2026 앞서서 기대감 가져볼 수 있는 종목으로 두산로보틱스 꼽아주셨습니다. 내년에 실적 반영이 본격화될 수 있다는 점도 긍정적인 포인트로 짚어주셨는데요. 매수가는 79,200원, 1차 목표가 9만 원으로 설정해 주셨고요. 좀 더 자세한 매수 매도 타점 같이 잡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래 보이는 QR코드 통해서 무료 공부방 접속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이 방법 좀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유료 문자 100원에 샵 3772번으로 강기성 이렇게 세 글자만 보내주셔도 함께하는 방법 안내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 이어서 파트너님의 히든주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네, 자, 오늘 또 12월 29일 히든 종목 집중하셔야 됩니다. 저번 주 종목도 이렇게 급등 나오고 그 저번 주도 계속 지금 급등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좀 짚고 넘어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오늘의 히든 종목에 대한 상승 모멘텀 잘 보시면은 대기업이 최대 주주로 있는 기업이다. 딱 요것만 말씀드려도 아마 느낌 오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아, 요 종목, 요 종목, 요 종목, 뭐 로보스타도 저번 주에 말씀드렸지만 LG전자 쪽이었죠. 그런 식으로 어느 종목인지 어느 정도 좀 추려질 것 같은데 일단은 최대 주주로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올해 연말까지 해서 배터리 생산 라인, 배터리 공장 생산 라인에 자동화 로봇을 공급 시작합니다. 자, 요게 무슨 말이에요? 그쵸? 마찬가지입니다. 실적이 일단은 기본적으로 나올 수 있는 모멘텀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세 번째, 25년에 완공된 공장을 통해서 연간 생산 능력이 또 대폭 확대됩니다. 자, 이게 뭡니까? 그죠? 내년에 대한 기대감. 수주, 대규모 수주 들어오면은 바로바로 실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들. 그러니까 올해 나왔던 실적이라든지 매출에 대한 부분들 이제는 잊어버려라. 내년에는 대규모 수주 들어오면은 일단 실적의 사이즈부터가 다를 거다. 수주에 대한 사이즈부터가 다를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기업은 차트까지 보면서 말씀드리면은 매출 반영도 내년부터. 그러니까 지금 로봇 기업들이 대부분이 매출 반영이 내년부터 된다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자리에 있는 종목들 전부 다 로봇 종목들 집중하셔서 보셔야지 결국에는 내년에 우리가 혹은 지금 며칠 안 남았잖아요, 내년. 그 안에 우리가 수혜를 많이 보고 수익도 많이 볼 수 있는 부분이 열릴 수 있다라는 부분들 선별적으로 잘 대응하셔가지고 잠시 후에 오늘 5시 이렇게 M밴드에서 여러분들께 방송 또 교육방송 진행할 건데 여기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서 히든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